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감지기 더하기 펌프는 흡입식! 공기 흐름에 따라 감지 여부가 결정되던 확산식 가스 감지기, 휴대용 외장 펌프 G-Finder Pump와 함께라면 지금 이 순간 내 가스 감지기가 진화한다. 가스 감지기용 휴대용 외장 펌프 G-Finder Pump. 확산식 가스 감지기를 흡입식으로 바꿔주는 G-Finder Pump. 내장된 고성능 펌프를 활용, 주위대기를 쉼없이 흡입! 작업자와 함께하는 휴대용 가스 감지기도 흡입식으로, 현장에 설치된 가스 감지기도 흡입식으로, 휴대용 외장 펌프 G-Finder Pump와 함께라면 지금 이 순간 내 가스 감지기가 진화한다.
G-Finder Pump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는 건가요?
확산식을 흡입식으로 바꿔주는 G-Finder Pump. 한 발 앞서 가스를 감지해야 할 때, 밀폐 공간 진입 전 내부 상황을 체크해야 할 때, 현장 구석구석 숨어있는 위험 요소 흡입식으로 차단 가능!
휴대용과 설치형 구분 없이 모든 가스감지기에 연동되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단독형, 싱글형, 멀티형 G-Finder 펌프는 총 3가지 타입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가스트론의 휴대용 가스감지기 G-Finder 시리즈와 연동되는 싱글형과 멀티형, 산소, 일산화탄소, 황화수소, 가연성까지 구성에 따라 다양한 가스를 흡입해 감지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여기에 휴대용 가스감지기 없이도 사용 가능한 단독형까지, 타사 휴대용 가스감지기는 물론 현장에 자리 잡은 설치형 가스감지기와 연결하면 주위대기를 흡입하는 기적이 펼쳐집니다.
에이, 단독형은 코앞까지만 흡입하는 거 아니에요?
천만의 말씀! G-Finder 펌프 단독형은 설치형 가스감지기로부터 최대 15m, 원하는 공간의 대기를 마음껏 흡입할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다. 현장을 뒤집어 놓으셨다.
현장을 위해 가스트론이 준비한 세 가지 구성, 언제 어디서든 G-Finder 펌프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3초, 3초, 3초! 단 3초 만에 흡입 준비 완료! LED를 통해 쉽고 확실하게 현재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데 충전해도 얼마 못 쓰는 거 아니에요? 건전지도 매번 갈아줘야 될 것 같고.
걱정하지 마세요! 완충 시 20시간! G-Finder 펌프는 건전지 없이 USB Type-C로 충전하고 완충 시 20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방폭구조 KCS, ICX, ATEX, NEBC까지 G-Finder Pump는 글로벌 인증을 모두 획득한 방폭 제품입니다. 폭발 위험이 도사리는 가연성 가스 현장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작업자와 함께하는 휴대용 가스 감지기도 흡입식으로, 현장에 설치된 가스 감지기도 흡입식으로, 감지기 더하기 펌프는 흡입식. 031-490-0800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